그렇게 막 엄청 걸리지 않네.
할만함. 본개, 본개하면 좀 걸림. 본개 한 십삼 분? 십일 분? 그 정도? 보고.
우주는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다.
오, 사, 삼, 이, 일.
고맙다.
일 라운드.
화이팅, 화이팅.
갑시다.
얘 오른쪽 안 오는 것 같은데.
정면인 것 같은데? 원숭이.
그러면 좋지.
자방 빠진 자리야.
원숭이부터?
어, 트레.
원숭이 피.
트레 뒤에 온 것 같은데.
그래, 오른쪽.
아, 알갈입니다.
상대 자방 빠짐, 주방도 빠짐, 원숭이 강타.
원숭이. 원숭이 피. 원숭이 피.
메르시 이거 에반데?
아이고.
빠져나왔네.
메르시컬. 메르시컬.
나이스.
트레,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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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상대 원이, 우리 상대 원이.
뒤에 트레 때문에 문제인 것 같은데.
뒤에, 트레.
그래, 확인.
씨씨기가 탱커밖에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홀리 쉣!
공식은 분명 맞아.
어, 원숭이 쫓아와.
어이, 씨발! 정신 안전해, 까비.
공 있어요.
북 먹고 가고 싶은데.
우리 한 명 없어요? 우리 한 명 없음.
자리만 먹어봐요. 방벽 뺄 거임.
확인. 트레이서 오른쪽, 트레이서 오른쪽.
상대 궁 세 개.
비트는 좋았는데.
아유. 앞라인 막는 중.
어, 잠깐만, 이거 맞아? 원숭이 피.
아이고. 트레는 자살을 해버렸네.
아,
우주의 먼지로.
음, 맥크리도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트레 힐 안 돼.
이거 궁 쓰고 윈스 해볼게요.
네. 내가 자리할게요.
정면 가는 게 나을 듯.
어, 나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안 죽어.
누, 나가 몰아내는 중.
왼쪽에
두 명
왼쪽 트레, 왼쪽 트레.
트레.
죽었는데? 이거 살리는 거 강, 아, 씨발.
아!
못함. 트레 우리 뒤에?
어, 저거.
호빵이 아주 그냥 야무 딱 제대로 왔네. 트레 나왔다.
왜 궁 없는 거?
원숭이 이거 버틸 수 있어요?
근데 궁이 또 있어?
걱정 가자. 솔자 밀자.
많이 맞고 있긴 한데.
수면 빠졌거든?
오케이, 오케이. 우리 뒤에 원숭이 조심.
한 여섯 대 맞았거든요?
아, 힐 밴.
엥, 왜 안 땡기지?
오, 밥.
뒤에 밥 잘 정했.
밥 지어놨어요.
아나 강창, 아나 반피, 아나 필.
세컨.
진짜 아나 쓱 하면
아이, 확인.
원, 원숭이 부활.
좀.
힐 밴.
우리 뒤.
우리 아나 물려요.
메스컷, 메스컷.
원숭이 재워놨어요.
오케이, 오케이, 잘 지어놨다. 원숭이 이제 죽이고 싶은데.
뛴다, 뛴다.
어디로 뛰냐? 우리 리스폰 쪽으로 뛴 것 같은데.
이거 시그마 궁 먼저 들어가 볼까요?
오케이.
어.
엥, 씨발?
어, 이거 젠장.
뒤에 원숭이 있음. 트레 우리 뒤로.
확인, 확인. 가자. 아, 잠시만.
뒤에 모독의 막음.
재울게, 재워줄게. 가만있어.
자리 잘랐어.
상대 아나 개피.
원숭이.
그래, 오른쪽.
바꿀게요.
원숭이 왼쪽, 왼쪽. 네.
네, 힐 밴.
오른쪽에 한조 트레.
재웠어요.
자리야 피. 아, 한쪽에 피, 한쪽에 피.
메르시 한 대!
메르시 개피?
Good.
아,
수면 빠짐 상대.
자요.
물령.
아나 수면 빠짐.
우리 뒤에 트레, 아나님 뒤에 조심. 역행 빠진 거, 역행 빠진 거. 왼쪽으로 간다. 트레.
우리 아나 시켜야 돼.
진짜 한 대. Nice.
아나 시켜야 돼.
죽여버려!
나이스.
Good, good.
<laughs>
마음에 안 들어.
우리 정면 온다, 애들.
오케이.
왼쪽 윈스턴, 왼쪽 윈스턴.
나만의 작은 방벽인데, 이거? 어, 이거, 이거 자리가 갈린 건데?
나이스. 아,
자리야 갈린 거? 오케이.
자리가 갈린 건
자리야 보는 자리야.
네. 한조.
어, 힐러 났어.
자리야 컷.
도와줘. 원숭이 피. 아이고.
어, 원숭이 개꿀.
나와야 돼요.
한조 보는 중.
안 보여, 안 보여요.
아니, 씨바, 도와주는 거 에바지.
아주 작긴 했어.
오케이. 이거 상대 진입 턴에 랠리 키고 버텨봐요.
야, 잡아보자. 원숭이 잡자. 원숭이. 아이고, 아깝다.
이거, 또 가자?
와, 저걸 못 끄네. 대가리 박아.
가자, 가자.
야, 그럴 수 있어.
아, 삼삼, 구삼삼 하러 가자!
앞에서, 앞에서 하세요?
어, 묶여버렸어.
자리야 피.
아, 삼삼, 구삼삼 해버려. 내가 재워줄게, 이거. <laughs> 때려버려! 아, 삼삼, 구삼삼 해.
뭐 봐요? 상대 아나한테 뛸게.
죽여버려, 죽여버려.
오!
상대 아나 힐 가름. 아나 보는 중. 아나 컷. 뭐 보는데?
아, 나이스.
메르시 먼저, 메르시 먼저!
메르시, 오케이, 오케이.
한조, 한조 개피긴 해, 한조 개피긴 해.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컷.
리스 피. 자리야 피.
버텨봐요. 한조한테 뛸 테니까.
재웠어요. 원숭이 재웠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한조 컷. Good.
나이스.
잡아버려.
어, 쉣!
점수 일 대 영.
아, 역시. 한번 자리 먹으면 하니까, 그래서.
마지막으로 체크할게요. 다들 준비됐죠?
나랑 왼쪽 달릴 아나 구함.
<laughs> 없어요. <laughs>
아나 탱커 거임.
예.
맞아.
아니, 그, 거점 보이는 쪽에서 하면 힐 되잖아. 인정?
No no.
안전함, 그리고.
응.
그게 아나한테 안전.
아, 맞다. 티피. 아, 이거, 이거.
상관없어요. 저 왼쪽 갈 거니까.
아쉽네.
아, 다리 아파.
쟤네 나오면 딜 나오고 오히려.
뭐라고 다리 아픈데?
주방 콜 해주세요.
네, 상대 장받. 한 번 갈게요. 지금.
납.
야, 거점 좀, 왜 안 나오냐, 얘네.
아니야, 이거 이 층 다 잡고 거점 먹으면 돼요.
밀자, 같이 밀자.
앵거님 뒤로 나와줘요.
원숭이부터, 원숭이부터.
빠질게요.
후방 떼는 중, 후방 떼는 중.
원숭이 힐 받는 중, 원숭이 힐 받는 중.
주방 이 초, 주방 이, 주방 있음.
잠깐만. 오케이, 오케이.
정신이 재워놨어.
지금 한 번 뛸게요. 하나, 둘. 감사. 상대 한조 개피인데, 아나도 개피, 한조도 개피인데.
하나 개피, 하나 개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자리야,
앞에, 앞에,
피.
자리야.
자리야도.
오른쪽에 씨.
자리야 자방 빠지.
오른쪽 애쉬.
네.
애쉬 죽이고, 자리야까지 죽이고 싶은데.
힐 해줄게.
안 되겠다. 국이 왔다.
옆에.
그만 패.
아, 쟤네 탱커 머리머리 존나 까네. 이러면 너무 좋아.
어, 어, 왜 힐 먹어버렸어, 우리 팀이.
주방 있음.
오케이, 지금 말고요. 상대 오면은.
뽕 있어요.
뽕 이거 윈스하자.
원숭이 나한테 뛴다. 아닌가?
힐 안 돼, 힐 안 돼.
얘네 어디로 오냐? 왼쪽으로 오나?
얘네 왼쪽이다, 얘네 왼쪽이다.
왼쪽? 오케이, 오케이.
왼쪽 온다.
왼쪽이다, 왼쪽이다. 나한테.
왼쪽 갑니다. 와우. 녹았네.
아이고, 녹았다.
아, 주방.
원숭이 완전 붕 뜬 거 아닌가, 이거?
버텨봐요.
솔자, 빠져봐. 어.
이거 뽕 자리야라도 주면서 버텨봐요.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피. 원숭이
거점에서 막죠?
어,
피, 나이스.
이랑.
원숭이 컷, 원숭이 컷.
밀자.
나이스.
야, 뽕 줘봐, 뽕 줘봐. 가보자.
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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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리 개피, 브리 개피.
확인.
그 다음, 그 다음 포커싱 말해봐요.
브레이크 없었다.
한조, 한조. 지하에 한조.
오케이. 이 층 막는 중.
야,
저거 자리야 다 같은데, 이거?
아나, 아나 지금 길막했거든?
자리야 혼자 있는데?
아나 길막했거든? 안 되니?
잠시만, 잠시만.
아나 저기, 이거 뽕 채워, 뽕 채워.
내가 잡으러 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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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위험.
어, 자리야 잡았다. <laughs>
나이스.
오케이, 마커.
이걸, 이걸 운이 잡네.
이거 풀피 만들어줘요.
너무 좋다.
뽕 채우셈.
원해요?
아, 진짜.
와, 한조 텔포.
<laughs> 아, 이 아나 밀당하네.
자탄 있음, 자탄 있음.
원해요?
나 녹일 수 있어.
자탄 있음.
상대
님들 이거 빼면서 해도 돼.
자탄 이거 먼저 가자, 이도.
진입할,
얘네 궁 있거든요? 얘네 궁 있으니까 거점에서 빼면서 해도 어, 목표
음, 근데 우리도 궁 많으니까.
먼저 자탄 쓸게요.
있어가지고 목표로 이득 보려면 빼면서 해도 돼.
주방 있음? 나이스 힐 밴인데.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나이스.
요건 몰랐지.
으악! 씨발, 머리 막기 싫어.
아, 손가락 아픈데? 한 대 맞아줘요. 뽕 좀 채우게.
막턴이라.
막고 있어.
조금 맞아. 아, 아마.
우리 원숭이만 걸렸다.
일 인궁
어, 뭐야? 혼잔데? 링큐인데? 일 인궁인데?
우리 원숭이만.
뭔데.
아, 나 죽겠는데?
자리야 살릴 수 있어요, 뽕 주고?
아, 어, 이거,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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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은 좀.
뭐야, 어차피 못
아,
시그마 윈스턴.
들어오는데.
아, 다행이다.
못 온다. 굿.
수고하세요.
바이바이.
이지.
<laughs> 내가 나한테 어그로 걸렸어.